자, 오늘 메루링이 드디어 오늘 메루링이 드디어 그걸 보여준다고 하죠. 어, 가, 뭐 가져왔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촉매제 내놓으라는 소리죠 뭐. 아 근데 솔직히 메루링 좀 괘씸해요. 콜라보 나올 줄 알았거든요.
메이드 킹덤에 가...
이거 근데 결국에 우리 못 봤잖아요.
그 선물들도 메루링이 직접 배달하고 있는걸요.
면 어떨까?
처말하는 꼬라지로는 촉매제 합쳐주는 줄 스바렴.
이렇게 하면 정령의 제단이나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더라도 필요한 재화를 얻을 수 있게 될 거야.
이거 사십 랭크 이하만 주는 거 아니었어? 아 근데 주는 건 재창성이긴 해.
청매제도
아, 안 줘도 돼. 어, 나 안 줘도 돼. 그렇다고 하네요. 어, 저한테 필요 없어요. 우린 필요하다고?
저 안내 팝업에 선택 상자 사용 기능이 추가됩니다.
어, 난 없어도 되는데. 아니 솔직히 유입 없으면 게임 금방 망해.
해당 선택 상자를 보유중일 경우 획득처 알림에서
유입 없으면 원래 게임 금방 망해. 자, 그 다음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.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한테 좀 중요한 내용인데.
알 특급 우편!
시간은 금이라고, 메루링. 토벌이나 정령의 제단에 갈 시간도 부족하다는 뜻이잖아?
그치요. <laughs> 저도 저도 시간이 없잖아요.
메루링도 이렇게 시간이 부족하다면 동시에 두 가지의 일을 할 수 있는 전투 위임이 있긴 하지만 그것으로도 부족하다면 빠른 전투를 도입해보면 어떨까?
그래, 전투 유입물은 좀 부족하긴 했어, 시스템이.
빠른 전투요?
응. 이미 클리어한 정령의 제단이나 토벌의 경우 하루 십 회 정도는 즉시 전투를 완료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거지.
근데 이게 횟수 제한이 있어야 돼요.
<laughs> 시간은 금이거든, 메루링.
이십 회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십 회는 좀 짜긴 해. 어. 배너가 이십 회인데 사실
메루링,
정말 분명하잖아.
균열이 됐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토벌이랑 재단만 돼가지고.
이번 토벌의 빠른 전투는 어때?
그러고 보니 심연은 매일매일 가잖아요.
아, 나 이거 맨날 까먹어.
엄청 손해인 거잖아요. 지금 심연이 백이십 층까지 있는데 세 번씩 해서 언제 다 해요?
백이십 층 밖에 아니야? 아니 근데 심연이 쉽지 않아. 근데
좋은 소식이야, 메루링. 심연의 탐사가 안정화되어서 이제 심연 도움이 없이 입장해도 될 거라는 걸?
치명적, 치명적이다.
행동력만 챙겨오라는데?
치명적이야.
그, 그럼 이제 심연에 무제한 입장할 수 있는 건가요?
맞아. 잘 됐네, 메루링.
너무너무 최고예요.
아니 생긴 뭐하냐고 다 했는데.
아, 그, 그런데 언니, 그러면
되는 아니지만 정화로 획득하던 보상.
아니 내 말은 이제 층수를 더 늘려야 된다 이거지. 와, 이제 상점에서 사야 해요. <laughs> 또 까먹을 듯.
소식을 어서 알리러 가야겠어요.
아 근데 좋긴 하죠. 십 회밖에 안 되긴 했는데.
이십팔 일 배송 예정. 빠른 전투가 업데이트됩니다.
근데 이거 이십 회 안 한 이유 알 것 같긴 해요.
개편됩니다.
이십 회 하면은 사람들 진짜 실레나 같은 거 안 하는 사람들은 오 분 만에 게임하고 끌 거라서 그냥 이십 회 따다닥 때리고 이렇게 그냥 따다닥 하고 일일 소환하고 기사단 가서 출첵하고 이러고 나갈 거라 가지고 나머지 십 회 채워야죠.
가기 위해 필요했던 심연 도움의 데이터가 사라지고 행동력을 소모
배너 이십 회긴 한데 나머지 거 채워야죠. 전 이게 제일 핵심이라고 봐요.
편지를 보내신
기존에 게임하던 유저들한테는. 아니 이거 땅땅이랑 궤를 달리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되게 좋아요 이 이벤트.
그렇다면 메루링님.
백삼 점짜리 막 퍼주거든요. 땅땅이랑 달라요.
물론이죠.
이거는 유튜브 새로 올려드릴게요.
원하는 세트와 원하는 무결점
경류나 생셋 이런 거 종결치기 진짜 쉬워요.
이벤트잖아요.
원하는 능력치를 선택하여
근데 좀 오래 걸려요.
그럼요.
속도는 십칠이 최대예요.
일일 업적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
수호치기는 좀 아깝긴 한데 수호 종결낼 생각이면. 와, 사월 십일일.
추가 정보는 추후 전달드리겠습니다.
아니 근데 이런 이벤트 많이 할수록 인플레가 더 심해지는 거긴 해요.
이야기 써줄게. 좋아요. 메이드 클럽에 엄청난 팬이거든요. 업에 맞는 장비를 자동으로 추천해줄게.
나만 주고 남은 안 주면 <laughs> 재미는 이벤트겠지만 너도 주고 나도 주면,
그래도 직접 장비를 세팅하는 것보다는 못할 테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정리해버려.
야 이건 진짜 편해.
인벤토리가 복잡하면 머리도 마음도 복잡해지는 거거든.
어, 보기만 해도 편해. 전, 전설 이십 점 아래는 템 아니거든.
메루링.
아, 나는 메이드 클로에 나오길래 장비 이벤트 두 개 같이 하는 줄 알았어.
피아노 나만의 장비 픽 이벤트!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일부터 나만의 장비픽 이벤트가 시작됩니다.
너무 욕심이지?
레벨 팔십팔 장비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 옛날에 한 거예요. 또 하는 거예요. 이 차예요 지금 이 차. 거짓말 같은 일들. 사월에 다시 찾아오겠다? 이게 완전 사기극 아니냐고. 자, 그래서 오늘 메루링 여기까지 봤고요. 그 편집자님이 편집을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나만의 장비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거는 제가 최대한 조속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벤트가 좀 기간이 남아가지고 빨리 올려도 아마 고민거리만 늘리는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. 어쨌든 저희한테 꽤, 꽤나 유용한 내용이었고 별일 없으면은 다음 메루리 우편 때 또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